광고 영상 절대 아니고요. 펀딩 프로젝트를 열 때 진짜 중요한 게 있거든요. 텀블벅 프로젝트를 보면서 제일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이게 정말 제일 큰 팁입니다. 이 영상에서 이 부분만 얻어가셔도 결과가 달라질 거예요. 여러 가지 꿀팁들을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융입니다. 독립출판물 시리즈에 댓글도 되게 많이 달아주시고 많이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독립출판물 시리즈의 앵콜 영상 펀딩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펀딩에도 종류가 되게 많지만 독립출판물에 있어서는 텀블벅을 추천드릴 거예요. 광고 영상 절대 아니고요. 제가 회사를 다닐 때도 좀 다양한 펀딩 프로젝트를 진행해보고 독립출판물도 처음 텀블벅을 통해서 오픈을 했던 사람으로서 찐 추천 드리는 겁니다. 펀딩 프로젝트를 열 때 진짜 중요한 게 있거든요. 이것만 잘 해도 펀딩의 성공 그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끝까지 보시고 여러 가지 꿀팁들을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텀블벅을 추천하는 이유는 창작자 친화적인 플랫폼이기 때문입니다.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거는 내 프로젝트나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먼저 공개하고 사람들로부터 자금을 먼저 받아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서 보상을 주는 방식이에요. 그 방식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로 분류가 되는데요. 가장 많은 거는 투자형 펀딩과 리워드형 펀딩입니다. 투자형 펀딩이라는 거는 나중에 지분이나 추후에 어떤 금전적인 형태로 보상을 해주는 거고요. 리워드형 펀딩은 판매자의 서비스나 제품을 보상으로 제공합니다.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마다 특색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사이트를 말씀드리면 와디즈의 경우 투자형 펀딩도 제공하고 있어서 조금 더 기업적인 색깔이 강해요. 프로젝트들을 잘 들여다보면 그 제품의 성능이나 기능을 강조하는 경우가 많고요. 리워드형 펀딩만 제공하는 텀블벅의 경우 artistic한 성향이 강한 편입니다. 텀블벅은 제가 알기로 서비스 처음 론칭했을 때부터 독립영화 감독들하고 프로젝트를 만들었던 히스토리도 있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여러 개인 창작자가 모여 있고요. 텀블벅도 창작자를 위한 플랫폼이라고 스스로 내걸 만큼 이들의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시키기 위해서 창작자들과의 관계를 맺고 좀 서포트하는 그런 느낌이 큽니다. 마케팅도 함께 논의를 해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요. 플랫폼 수수료도 총 결제 금액의 오 퍼센트에 이제 결제 수수료 삼 퍼센트 이렇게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참고로 저의 독립출판물인 퇴사는 여행도 텀블벅에서 먼저 오픈된 이후에 독립서점에서 판매됐고 다음에 북노마드라는 출판사랑 연결이 되면서 기성출판으로 이어진 케이스입니다. 저는 제 개인 작업물뿐만이 아니라 재즈바 팀포지티브 제로 라운지의 한정판 투엘피를 만드는 것도 제가 텀블벅 프로젝트를 리딩을 했었고요. 스페이스 오디티 그 음악 스타트업의 굿즈 프로젝트도 제가 리드를 했었습니다. 이제 펀딩 프로젝트를 만들 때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브랜드의 브랜딩을 위해서 한다, 이런 목표는 조금 불분명하잖아요. 이렇게 분명하지 않은 목표 말고 나는 일 년간의 내 gap year의 스토리가 담긴 책을 만든다, 이런 것처럼 그 프로젝트가 끝나고 나면 체크를 할 수 있는 그런 명확한 목표를 설정해주세요. 그 프로젝트의 제목만 봐도 어떤 건지를 알 수 있게 적어주세요. 썸네일하고 제목을 텀블벅 화면에 넣어보고 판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저는 포지티브 제로 라운지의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제목을 이렇게 지었어요. 성수동 재즈바를 담은 엘피 Kind of Yellow. 단어 수가 한정되어 있어서 모호한 이야기를 붙이는 것보다는 성수동 재즈바처럼 키워드를 넣었고요. 투 엘피라는 걸로 상품을 확실하게 표시를 해줬습니다. Kind of Yellow라는 그 엘피의 이름을 넣고 이미지도 노란색 엘피를 넣음으로써 이목을 끌었고요. 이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총 금액이 이천육백만 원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드리는 팁은 스토리를 쓸 때는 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텀블벅에서 펀딩을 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움직여서 후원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만의 스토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좀 흐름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예 어떤 포맷을 좀 말씀드릴게요. 가장 첫 문단에 왜를 쓰는 겁니다. 기획 의도를 넣어주세요. 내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이유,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해서 탄생하게 되었는지 진정성을 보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창작자가 누구인지, 창작자의 배경 설명과 이력을 넣어주세요. 왜 이게 시작됐는지로 사람들의 마음을 조금 열고 그 다음에 신뢰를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리워드에 들어가는 메인 상품을 소개해주세요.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왜 사야 하는지, 차별점은 무엇인지, 누구를 위한 상품인지. 그 다음에는 리워드에 들어가는 상품 하나하나를 다 소개를 하는 거예요. 다음에 중요도가 제일 중요한 거를 앞에다가 놓고 역삼각형의 피라미드 형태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창작자에 대해서 좀 추가적으로 주고 싶은 정보가 있다 하면 그 이야기를 다음에 붙여주시고요. 다음에는 리워드 구성을 한눈에 보여주는 이미지를 제작해서 넣고, 예산이 어떻게 쓰일 건지 프로젝트 예산 계획을 넣고 제작 일정과 계획을 넣어줍니다. 텀블벅을 후원하는 사람들은 이 프로젝트의 기획 의도와 창작자가 누군지, 계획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상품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이런 여러 가지를 보고 후원을 결정하게 됩니다. 펀딩이 잘 되고 있는 프로젝트들을 진짜 많이 보세요. 히스토리와 진정성을 보여주시고요. 그 상품과 서비스가 차별화될수록 좋습니다. 후원으로 연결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신뢰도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중간중간 이미지랑 영상도 적절히 넣어서 스토리텔링을 해보세요.
이게 정말 제일 큰 팁입니다. 이 영상에서 이 부분만 얻어가셔도 결과가 달라질 거예요. 텀블벅 프로젝트를 보면서 제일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저는 돈을 더 주고 싶은데, 더 후원하고 싶은데 굿즈 옵션이 너무 싼 거밖에 없는 거예요. 많게는 십만 원까지도 낼 의향이 있는데 제일 비싼 굿즈가 이만 얼마, 삼만 원밖에 없을 때 저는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천만 원이 넘는 프로젝트들을 보면 오만 원 이상의 상품들이 있습니다. 굿즈를 구성할 때 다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로 스펙트럼을 좀 넓게 해서 금액대를 다양하게 구성해주세요. 이렇게 다양하게 해놓고 그 고액 상품의 경우에는 소수를 위한 굿즈나 오프라인 이벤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후원자를 이 과정에 참여시킬수록, 그리고 창작자의 개인화된 작업이 들어갈수록 금액은 높아져도 괜찮습니다. 하나의 아이템을 번들로 엮는 것도 방법입니다. 책을 만든다면 책 한 권만 파는 게 아니라 두 권짜리 상품, 세 권짜리 상품도 만들어주세요. 돈을 많이 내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그 선택지를 주세요. 굿즈가 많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이 후원자들에게 실제로 쓸모가 있을지를 고민해보세요. 디자인은 무조건 중요합니다. 우리도 공짜로 준다고 해서 다 사용하지 않잖아요. 굿즈는 디자이너를 구해서 협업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에스엔에스 팔로워가 이미 좀 있다면 뭐 인스타그램 스토리나 구글 설문조사로 굿즈 아이디어를 한번 받아보세요. 팬들을 참여시키고 의견을 받을수록 그들이 행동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무래도 이제 텀블벅 굿즈들을 보면 문구류가 굉장히 많아요. 뭐 작가와의 북토크나 직접 전달을 해주는 거나 사인본 이런 것처럼 오프라인 관련된 굿즈들도 있습니다. 아이디어는 너무너무 방대한데요. 너무 무난한 이야기를 드리기는 싫고 이것도 정해진 답이 있는 것은 아니라서 텀블벅에서 제공한 굉장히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굿즈 아이디어 리스트가 있어요. 이거를 제가 하단에 링크로 걸어두겠습니다. 텀블벅 일정은 주로 삼 주에서 한 달 정도가 많습니다. 하지만 화력을 좀 모아서 짧게 진행하는 경우도 있어요. 너무 늘어져서 화력이 떨어지면 오히려 조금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 일정은 이제 만드는 사람 마음이지만 짧게 설정하면 사전 홍보가 중요하고요. 길게 하면 중간에 이 펀딩을 한 번 더 boost up 할 수 있는 콘텐츠나 아니면 에스엔에스를 통한 홍보를 고민해보세요. 이 팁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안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펀딩 프로젝트를 무조건 많이 보세요. 잘 되고 있는 프로젝트들은 스토리텔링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마케팅과 굿즈는 어떻게 진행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 많이 볼수록 아이디어가 생기고 좋은 레퍼런스가 있으면 내 프로젝트에도 적용해 볼 수 있는 감각이 생깁니다.
펀딩을 오픈하면 일단 내가 설정한 금액의 백 퍼센트를 무조건 빠르게 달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 차 후원자는 아무래도 내 네트워크와 내 지인들과 내 팔로워입니다. 주변에 나 텀블벅 한다 알리세요. 저도 이제 가족들도 많이 사주고 뭐 친구들도 많이 사줬는데요. 나중에 이 사람들이 뭔가 할 때 또 응원하면 되거든요. 초반 성적이 좋아야 초반에 그 노출되는 빈도수가 늘어나요. 그래서 오픈 시점에 화력을 모아주세요. 텀블벅은 여러 가지 정보가 정말 잘 정리되어 있어요. 심사 과정을 거쳐서 프로젝트가 올라가기 때문에 처음부터 할 때 자격 요건이라든지 펀딩 계획을 수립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잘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한 번에 통과하는 게 아무래도 좋잖아요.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 신청을 하면 텀블벅 매니저랑 연결이 되실 거예요. 텀블벅 매니저 분들이 너무나 많은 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르는 게 있으면 많이 물어보시고요. 잘 정리되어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쭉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가 별도로 이야기하지는 않을게요. 텀블벅 펀딩을 열어보면 나를 이미 알고 있던 분들도 많이 구매를 해주시지만 내가 몰랐던 사람들, 나를 몰랐던 사람들과도 연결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게 정말 소중하고 감사한 경험이더라고요. 나만의 일로 펀딩 프로젝트를 열어보는 일 이 자체가 굉장히 멋진 여정과 정말 멋진 인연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준비를 해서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을 끝으로 독립출판물 만들기 시리즈를 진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고 독립출판물 진짜 만드신 분들 그리고 텀블벅 프로젝트 오픈하신 분들은 댓글로 서로 알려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독립출판물 만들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너무너무 보기 좋고 정말 응원하고 그렇게 그냥 움직여보는 모습 자체가 저는 진짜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도전과 창작을 응원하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좋은 하루 보내요.